WSCAD의 P and I D 모듈을 시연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프로젝트 요약이며 여기에서 전체 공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심볼 탐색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볼 탐색기에는 탐색 기능이 있는데 이미 설치된 펌프 같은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심볼이 있지만 이 검색으로 특정 심볼을 찾기 매우 쉽습니다. 여기에는 즐겨찾기 폴더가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심볼을 이 폴더에 추가해 즐겨찾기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백과 같은 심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쪽에 보이는 toolbar를 사용하면 간단하게 심볼들을 toolbar에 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밸브 심볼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해서 P and 아이디용 toolbar에 추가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심볼을 추가하고 위쪽 toolbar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빠른 검색은 WSCAD에서 자주 쓰이는 기능입니다. 빠른 검색 기능으로 명령어, 심볼, 부품 등을 한 곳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부품 데이터 관리에서 몇 가지 부품을 삽입해 보겠습니다. 이제 P and I D 구성을 살펴보면 세 개의 사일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비어있는 공간에 사일로를 삽입하여 P and I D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Toolbar에서 컨테이너 심볼을 삽입하면 심볼이 작게 보이는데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심볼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 것은 WSCAD의 기본 기능입니다. 현재는 단순한 심볼일 뿐이며 부품으로 넣지 않아서 부품 정보가 없습니다. 일단은 이 상태로 두겠습니다. 계속 진행해서 이번에는 모터를 부품으로 삽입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부품에는 여러 심볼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존 피앤아이디에 있는 심볼을 그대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다른 공학 분야에서 동일한 부품을 각각에 맞는 심볼로 작성되는 것이 얼마나 편리한지는 나중에 보시게 될 겁니다. 이 부품에는 부품 번호, 제조사 등과 같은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일로 이 또는 사일로 삼을 확인하면 밸브가 하나 더 필요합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밸브를 쉽게 찾아 삽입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방식은 부품 기반 설계입니다. 따라서 밸브의 제조사, 부품 번호 등의 추가 정보가 자동으로 붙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덟 개의 여러 측정 지점이 있습니다. 이 측정 지점들은 사일로 일에서도 동일하게 사용된다고 가정하고 복사해서 사용하겠습니다. 기능은 같고 식별자 번호만 다릅니다. 현재는 이로 되어 있으며 나중에 일괄 수정하겠습니다. 이제는 단선도로 측정 지점을 연결하겠습니다. 측정 지점에서 컨테이너까지 연결해야 합니다. 연결하는 방법은 툴바에서 단선 기능을 선택한 후 왼쪽 클릭으로 방향을 바꾸고 오른쪽 클릭으로 선을 마무리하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이제 빈 공간이 보이는데 여기에 기능, 위치, 기능 할당 등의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 분쇄기 밀을 넣겠습니다. 이 밀에는 모터가 필요합니다. 같은 사양의 모터이므로 기존 모터를 복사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측정 지점도 하나 더 복사합니다.
여기에 기능을 수동으로 에스씨라고 하고 identifier는 비워놓겠습니다. Toolbar에서 분쇄기 심볼을 mill에 삽입하겠습니다. 지금 심볼만 넣었기 때문에 어떤 부품 정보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분기 설명을 넣을 건데 설명란에 곡물 제분기 즉 grist mill이라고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만든 아직 완료하지 않은 측정 지점들을 작업하겠습니다. 여기에 식별자 번호가 있습니다. 이것은 복사된 것이고 설명도 있습니다. 보시면 사일로 이로 되어 있는데 실제 사일로 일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사된 측정 지점의 정보를 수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측정 지점 관리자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측정 지점 관리자입니다. 여기에 모든 측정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직접 정보를 수정하거나 측정 지점을 엑셀 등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엑셀 파일을 만들어서 이것을 열고 원하는 대로 작업을 수행한 후 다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 잘못된 설명들이 있네요. 이 설명을 일 번으로 변경하고 다시 여기에도 변경하겠습니다. 측정 지점에서 중요한 것은 기능과 식별자 번호가 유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사라고 쓰면 유일한 번호와 설명이 되어야 합니다. 설명은 송풍기 즉 blower 사일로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측정 지점 식별 번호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사일로 이에서 복사되었다고 표시된 것들을 찾아서 측정 지점 번호인 일로 바꾸어 줍니다. 지금은 엑셀 시트에서 이 모든 정보를 변경한 다음 모두 함께 가져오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저장하고 닫은 다음 엑셀 파일을 가져옵니다. 파일을 선택하고 불러오면 데이터가 업데이트 됩니다. 초록색이 변경된 정보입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엑셀에서 수정한 변경 사항이 적용됩니다. 이제 해야 할 일은 이 중간 연결선으로 사일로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발화 장비의 연결선이 있습니다. 여기서 색상이나 매체 즉 medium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일로들을 연결시킵니다. 몰트를 선택하고 이 사일로로 이 사일로를 연결시키고 이 사일로는 분쇄기 mill에 연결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 분쇄기 mill에서 양조 설비 즉 brewhouse로 연결시키겠습니다. 흐름, 즉 매체의 이동 방향을 정하려면 심볼을 삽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심볼에 맞는 부품은 여기에 있는데 부품 관리를 열면 부품 관리자가 열리는데 심볼에 적합한 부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관에 해당되는 디엔 이십오라는 부품이 있습니다. 파이프에 대한 흐름과 부품과 같은 더 많은 정보를 넣을 수 있습니다. 매체의 흐름에 대한 작업을 설명드렸습니다. 기계 엔지니어링에서 해당 부문 설계를 완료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제 완료되면 두 공학 부문, 즉 기계 부문과 전기 부문의 정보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열어보면 매우 잘 구성된 프로젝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일로 일입니다. 여기엔 사일로 일에 대한 전기 엔지니어링으로 전기 도면이 있습니다. 첫 페이지로 이동하면 센서가 있습니다. 이제 방금 만들고 정의한 이 측정 지점을 이 센서에 할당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심볼을 열고 다시 측정 지점 관리자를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렬된 측정 지점에서 적당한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센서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측정 지점 버튼이 있습니다. 이 위치에 측정 지점을 하나가 아닌 여러 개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각 심볼, 각 요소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 수위 측정 지점이라고 하고 사일로 일의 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측정 지점을 프로젝트의 센서 또는 다른 심볼 또는 요소에 할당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면 아날로그 입력과 피엘씨 하위 요소가 있습니다. 이러한 측정 지점을 입력 및 출력에 삽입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면 교반기 사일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재 탐색기를 열어볼 수 있으며 다시 말씀드리지만 프로젝트가 매우 잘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사일로 이를 쉽게 찾을 수 있고 이전에 삽입한 모든 요소들이 여기에 표시됩니다. 이것은 P and I D 도면에서 설계한 모터이며 이미 이 모터를 전기 회로도에서 얼마나 쉽게 배치할 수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P and I D 다이어그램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참조 이름도 일치합니다. 이제 모든 것이 이 상호 참조를 통해 연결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다른 요소를 추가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P and I D 다이어그램에 펌프를 좀 더 추가하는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재 탐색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WSCAD의 독특한 기능인데요. 자재 탐색기에서 프로젝트에서 사용된 아이템과 부품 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다른 색으로 표현된 것은 특정 분야에서 설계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청록색 사각형은 P and 아이디입니다. 모터들을 검색하면 다양한 위치의 펌프들을 쉽게 찾아 설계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다른 색상은 어떤 공학 분야의 펌프가 설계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펌프는 전기공학 분야에 있고 여기엔 상호 참조가 있기 때문에 다른 공학 분야로 점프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다른 공학 분야의 정보를 이어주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센서나 측정 지점뿐만 아니라 여러 요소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측정 지점이 있는 드라이브가 있는 경우 한 드라이브에 모든 측정 지점을 할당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가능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의 드라이브라는 요소에서 여러 측정 지점을 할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측정 지점 보고서의 이 리스트를 확인하면 편리합니다. 여기에는 측정 지점에 관한 모든 정보가 있습니다. 한 열에는 기능과 식별자가 있고 다음에는 설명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각 측정 지점의 정확한 위치와 할당된 심볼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심볼에 할당된 제조업체 세부 정보와 부품 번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추가 정보를 포함한 사용자 정의 보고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측정 지점에 대한 기본 리포트이지만 필요한 세부 정보를 포함하도록 사용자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재료 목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목록은 P and I D 다이어그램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P and I D 다이어그램에서 재료 목록을 필터링하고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필터링된 내용을 개별적으로 내보낼 수 있지만 엑셀이나 다른 포맷으로 역시 내보내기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이템 이름, 스키마 내 각 요소, 그리고 참조 이름 등이 있으며 또한 다른 페이지를 보시면 부품 번호, 제조업체 및 작성된 도면, 페이지 경로 등이 있습니다. 모든 심볼의 부품을 지정하면 그 부품이 위치한 정확한 페이지나 경로를 확인할 수 있는 결합 자재 목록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면을 Smart 피디에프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심볼 파라메터 포함 옵션을 선택하고 내보내기 하겠습니다. 이 Smart 피디에프는 규모가 큰 프로젝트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세부 설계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P and I D 다이어그램에서 심볼이나 요소 위로 커서를 가져가면 추가 세부 정보가 표시됩니다. 이제 Smart 피디에프를 열어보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커버 시트와 개요로 시작하는 프로젝트 구조가 WSCAD 구조와 동일하게 표시됩니다.
P and I D 폴더로 가서 다이어그램으로 직접 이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전체 도면이기 때문에 zoom in을 하여 조금 전에 말했듯이 커서를 측점 지정으로 옮기면 좀 더 많은 설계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굉장히 유용한데 만약 모터로 커서를 옮기면 제조사 등을 확인할 수 있고 밸브로 옮기면 심볼 이름이나 밸브 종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상호 참조 간에 하이퍼링크가 되어 있어 다른 분야로 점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설계 정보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서로 다른 부문 간의 정보 정합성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오른쪽 폴더를 보시면 자재 목록이 있습니다. 또한 WSCAD에서 작성된 맞춤형 보고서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WSCAD에서 정의한 항목의 다양한 정보가 스마트 피디에프에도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써 WSCAD의 P and I D 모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큐 앤 에이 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심볼 크기를 변경할 수 있나요? 입니다.
네, 가능합니다. 단축키 S를 이용하여 축소하거나 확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 심볼들은 어떤 표준을 기준으로 만들어졌으며 이 표준을 변경할 수 있나요? 입니다.
이 심볼들은 특정 표준에 따라 제작되었습니다. 이 라이브러리의 주요 표준은 아이에스오 일공육이팔입니다. 또한 WSCAD의 모든 심볼은 아이이씨 육공육일칠 표준에 따라 그려졌습니다. 피앤아이디에서는 아이에스오 일공육이팔 표준을 사용하며 이 라이브러리 내의 모든 심볼도 아이이씨 표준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더불어 이러한 심볼들은 자사의 규정에 따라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이 P&ID 분야에서 WSCAD의 가장 중요한 장점은 무엇인가요?
먼저 자신만의 작업 공간을 만들 수 있고 toolbar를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즐겨 사용하는 심볼을 toolbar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유용한 기능 중 하나는 여러 분야 간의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번 시연에서 P and I D 구성표를 전기공학 분야에 활용하여 이러한 연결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또한 심볼의 매개 변수 정보를 출력할 수 있어 더 많은 정보를 효율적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P and I D 다이어그램을 실시간 보드로 표현하고 마우스를 사용해 추가 정보를 직관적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설계 정합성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중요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